하나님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오순절날 첫 메시지를 전한 내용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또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승천과 예수님의 재림에 관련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의 설교를 듣는 자들에게 예수는 주와 그리스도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설교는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내용이었습니다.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받고 초대교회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죄 용서함을 받게 되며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습니다. 사도들을 통하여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많은 군중들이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 숫자는 적어도 남자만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군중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며 듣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의 성령 강림에 관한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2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시고 너희 앞에서 표적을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였느니라. 나사렛 예수는 사람으로서 이 땅의 시간과 공간 속에 오신 역사적인 예수, historical Jesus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으로 와서 하나님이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가 이적과 표적과 기사를 행한 것은 예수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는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진흙으로 이겨 그 사람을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눈먼 사람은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눈먼 사람을 보게 할 수는 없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밤에 찾아왔습니다. 요한복음 3장 2절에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는 이 표적을 아무나 할 수 없음이니이다 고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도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알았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으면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존경하고 귀한 분으로 대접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였습니까? 사도행전 2장 23절에 그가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처형시켜버렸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그들의 정치적, 경제적 이익을 위협하는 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를 싫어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결백한 것을 알았지만 빌라도에게 협박하여 불의한 일을 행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들은 군중들을 충동시켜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부르짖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흉악하고 잔인한 죄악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적으로서 행동하였습니다. 공평하게 말하자면 유대 지도자들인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을 포함해서 나와 여러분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입니다. 23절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에 그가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과 예지, 즉 미리 아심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세계 모든 민족 구원에 대한 목적과 계획에 따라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10절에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분의 선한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며 예수님을 세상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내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고 그가 아들 예수를 죄인들을 위하여 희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하나님의 목적에 순종하였고 자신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희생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4절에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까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음 앞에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죽음의 불가피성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고 가까운 사람이 죽음 앞에 슬퍼할 수밖에 없었으며 죽음 앞에 사람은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죽음 앞에 패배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시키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시킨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능력을 완전히 패배시켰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역사의 절대 주권자이심이 증명되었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전능한 하나님이심이 증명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서 그분의 선한 목적이 승리한 것을 증명하셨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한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찬송하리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때 베드로는 사망의 능력 아래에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일시적인 세계 너머의 세계를 볼 수 없었습니다. 사망의 능력은 베드로를 두렵게 하고 이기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사망의 능력에서 해방시켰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제 희생적이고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닮은 선한 목자가 되었습니다. 둘째, 다윗의 부활의 믿음입니다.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는 족장과 선지자로도 유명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베드로는 다윗의 승리로운 삶의 비밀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시편 16편 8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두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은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진리 되신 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하나님께서 성경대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7절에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이 구절에서 거룩한 자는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2장 31절에 해석합니다. 사도행전 2장 31절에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의 썩음을 당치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다윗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언한 것입니다. 아멘.